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정말 오랜만에 지그재그 가을 룩북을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기도 하면서 쌀쌀해지기까지 했잖아요. 요즘 날씨에 딱 입기 좋은 데일리 꾸안꾸 정석에 상의, 하의 막 돌려입기 싹 가능한 가성비 룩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상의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첫 번째는 짜잔! 라이크유의 캐시미어 골지 어깨 트임 니트입니다. 마치 나시와 워머가 합쳐진 듯한 골지 니트인데요. 어깨 트임으로 노출이 과하지 않으면서 또 은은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니트예요. 여러분, 이 컬러감이 딱 가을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뮤트 핑크 컬러. 소재도 적당한 텐션감으로 체형에 맞게 입어지면서 세로 골지 패턴으로 더 슬림해 보이는 라인감을 살려주는 니트예요. 자, 두 번째 상의는 프롬비기닝의 꽈배기 울 반팔 니트입니다. 핏을 보시면 일단 되게 보송보송하고 폭닥폭닥한 느낌으로 포근하면서 귀여운 듯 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니트예요. 신축성이 되게 좋은 편이라서 여유로운 품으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이고요. 아무래도 이 니트는 두께감이 살짝 있는 편이라서 지금 날씨보다 조금 더 선선해지고 쌀쌀해지면 입기 딱 좋은 니트 같아요. 그리고 겨울에는 안에 목폴라나 또 긴팔을 레이어링해서 입어주면 되니까 여러 가지 룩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색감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소프트 블루. 저는 사계절 다 상관없이 쇼핑을 할 때면 항상 이렇게 소프트 블루의 상의를 꼭 하나씩 구매하는 것 같아요. 소프트 블루 컬러가 은근히 어떤 하의에도 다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이 니트 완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니트도 프롬비기닝의 비스티에 골지 니트인데요. <laughs> 아니 여러분, 이번 가을에도 역시나 저의 골지 사랑은 계속됩니다. 제가 또 골지 가디건 처돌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골지에 레이어드를 하는 디자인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 니트는 뷔스티에랑 니트가 아예 붙어있는 디자인으로 한 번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핏은 슬림한 핏인데 너무 딱 붙지 않는 핏이라서 편한데 여리여리한 느낌까지 연출을 해주더라고요. 골지가 짜잘한 골지가 아니고 좀 큼직큼직하면서 이 사이에 짜임 같은 디테일이 있어서 그냥 골지가 아니라 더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는 니트예요. 이 니트도 정말 꾸안꾸의 정석 아닙니까? 어떤 하의에 매치해도 정말 그냥 돌려입기 싹 가능한 그런 니트예요. 다음에 소개해드릴 니트는 원로그의 two-way 퍼프 니트입니다. 이 니트는 제가 보자마자 구매를 한 니트인데 실루엣이 과하지 않으면서 뭔가 신경 쓴 것 같은 포인트를 한 스푼 더해주는 그런 니트 같아요. 꾸안꾸이면서도 살짝 더 꾸민 것 같은 그런 feminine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을 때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니트인데요.
이 니트는 정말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크롭 기장에 깊게 파인 브이넥에 이렇게 어깨 부분에 퍼프까지 정말 저의 취향을 듬뿍듬뿍 담은 니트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two-way로 입을 수 있는 니트여서 앞면을 브이넥으로 입을 수도 있고 round neck으로도 입을 수가 있어서 그날의 분위기에 맞게 연출할 수 있다는 거. 가을이잖아요. 가을이니까 저도 뭔가 이런 따뜻하면서도 차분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이런 아이보리 컬러가 너무너무 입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쿨톤 룩이라고 해서 전부 다 블랙만 보여드리면 우리 베리분들이 보셨을 때 어, 너무 다 똑같고 이 언니 다 똑같은 블랙만 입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쿨톤이 입는 아이보리의 느낌은 어떤지 또 이런 느낌도 한번 싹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는 아이보리로 구매를 했지만 컬러가 블랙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 블랙으로 구매를 했으면 정말 더 완벽한 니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러다가 나 블랙도 사는 거 아니야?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가디건은 로라로라의 볼륨 슬리브 가디건입니다. 이번 가을에도 저의 로라로라 짝사랑은 계속됩니다. <laughs> 일단 이 가디건의 컬러감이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아이보리랑 그레이는 진짜 평소에 잘 안 입는 컬러거든요. 쿨톤이다 보니까 아이보리나 그레이는 그렇게 저한테 베스트가 아니에요. 아시죠, 여러분? 뭔가 그레이를 입으면 얼굴이 <laughs> 되게 아픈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아이보리나 그레이 컬러는 좀 거리를 두는 편인데 이 가디건의 그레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유가 소개한 가을 룩북에서 보자마자 그레이를 구매했어요. 볼륨 가디건이어서 팔 쪽에 볼륨이 사는 편이고요. 어, 가디건이 뭐 그냥 다 똑같은 가디건이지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런 볼륨 디테일 때문에 핏도 달라지고 분위기 연출이 또 달라지니까 소장 가치가 있는 가디건 같아요. 되게 핏하게 잡아주는 것도 아닌데 허리가 되게 얇아 보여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허리도 얇아 보이는 효과까지 낼 수 있으니까 제 체형에는 정말 베스트인 가디건. 소재도 탄탄하고 쫀쫀해서 유행 타지 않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슬랙스에 매치를 해봤는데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 룩 같지 않나요, 여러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상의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멜로즈무드의 버튼 골지 가디건입니다. <laughs> 이것도 또 골지 가디건이네? 근데 여러분, 저는 쇼핑할 때 골지가 그렇게 막 눈에 확 띄지 않아요. 어, 이것도 골지네? 저것도 골지네 해서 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예뻐서 샀는데 사고 모아보면 다 골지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리는 골지들은 다 디자인이 다르다는 거 여러분 보셨죠? 고리 단추 디테일이 포인트인 가디건인데요. 이 가디건도 진짜 편하게 툭 입은 것 같은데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는 이 가디건도 진짜 꾸안꾸 가디건이지 않나 싶습니다. 소재도 살짝 도톰하고 쫀쫀한 원단이라 늘어짐도 적을 것 같고 깊은 브이넥에 긴 소매 기장까지 더해주니까 좀 더 여리여리하면서 더 슬림해 보이게 연출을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하의를 소개해드릴 건데 하의는 딱 세 개를 구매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에드모어의 스트레이트 핏 일자 데님인데요. 이 팬츠도 컬러감이며 핏이며 정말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 데님 팬츠예요. 컬러가 블랙인 듯 하면서도 다크 블루가 더해져서 뻔하지 않은 컬러감이고 거기에 워싱까지 더해지면서 빈티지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약간 트렌디한 팬츠 같아요. 가을 겨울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데님이어가지고 저처럼 일자 스트레이트 핏 찾고 계시는 분들한테 이 팬츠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프롬비기닝의 비조 와이드 팬츠입니다. 컬러감부터 포인트 주기 너무 좋지 않나요? 발등을 덮는 롱한 기장감에 와이드한 실루엣으로 좀 힙한 것 같은 멋스러운 연출이 되고 허리 부분에 비조 디테일로 포인트가 돼서 이 팬츠의 멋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사이즈를 S 사이즈로 구매했는데도 좀 많이 크더라고요. 이 부분 참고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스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어텀의 데님 스커트입니다. 가을에 롱부츠 신어줘야 되잖아요. 롱부츠의 계절 아닙니까? 롱부츠 신고 싶어서 구매한 스커트예요. 컬러감도 가을에 어울리게 다크 블루에 은은한 워싱이 더해졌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기장도 너무 짧지 않은 기장감이라서 진짜 현실적으로 잘 입고 다닐 수 있는 기장감. 세미 H라인으로 깔끔하면서도 힙한 컬러감의 무드가 잘 어우러지는 스커트입니다. 그냥 이런 스커트에 롱부츠 하나 딱 신어주면 되게 꾸민 것 같은데 안 꾸민 것 같은 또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지금부터 입기 좋은 휘뚤마뚤 돌려입기 싹 가능한 데일리 꾸안꾸 정석의 가을 룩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와 취향이나 체형이 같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을은 유난히 짧잖아요. 짧은 가을 지금부터 부지런히 즐기자고요. 자, 그럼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